기초투상 2번 예제입니다. 자, 먼저 정면도에서 사각형을 하나 그려주는데 사각형의 크기는 30x 30입니다. 돌출을 10mm만큼 해주고 앞면에서 스케치를 할 건데 이번의 크기는 10x 10짜리입니다. 근데 사각형의 중심이 일치돼야 되고 사각형의 끝선이 선 위랑 일치되면 됩니다. 그래서 5mm만큼 안쪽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린 게 맞는지 정면도, 평면도, 우측면도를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측면도 같은 경우는 숨은 선을 보셔야 되는데 이럴 때는 사용자화에 우클릭해서 비주얼 스타일을 활성화시켜 주시고 은선을 보면 물체랑 똑같은 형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예제입니다. 일단 사각형을 그리고 시작하겠습니다. 30에 30짜리를 그려서 돌출을 10mm만큼 해주고 앞면 스케치면 잡고 폭이 20이고 높이가 10짜리를 그린 이후 일치 기능을 이용해서 끝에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돌출을 5mm만큼 해줘라. 그래서 볼륨 값을 확인해보고 이상이 없는지 반드시 확인을 한 다음 문제가 없으면 기초투상 2번 마무리하겠습니다.